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팔복과 빛과 소금의 비유, 그리고 이제 산의 동네 그 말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내적, 사회적, 공동체적 교회됨과 천국 회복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시대가 아닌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에 한국 교회가 대처를 잘 못함으로 말미암아 빛과 소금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내적, 사회적, 공동체적 성숙 결여된 교회들의 모습이 일부 표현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교회가 내적, 사회적, 공동체적으로 교회됨과 주의 나라, 천국을 회복할 수 있을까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는 주님이 처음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설교하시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 6, 7장은 모두 이제 주님의 강의, 산상의 설교로 되어 있죠. 먼저 주님은 5장 1절에서 10절까지 교회의 내적인 덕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긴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가 그런 내적인 특성, 품성, 특성 있는 자 속에서 주님의 나라 천국 현재적으로 임하는 좋은 삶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교에서는 인의 예지, 신의 품성, 덕이 있을 때 좋은 삶을 일군다 이렇게 얘기하고, 고대 그리스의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폴리스 공동체 속에서 지혜, 용기, 정의, 절제의 덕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좋은 삶을 일굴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그 중세의 스콜라 신학의 이제 완성자는 여기에 믿음, 소망, 사랑이 덕이 부과될 필요가 있다. 하나님에 의해서 은혜에서 주입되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영역이 아니고 특별은총 신앙의 영역에서는 특별하게 믿음, 소망, 사랑의 덕이 부과될 때 우리는 신앙에서 참으로 좋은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초대의 교부를 이제 교부신을 완성 아우구스틴은 우리가 우리 속에 여러 덕들이 지혜, 용기, 정의, 절제의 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카리타스가 주도적으로 이런 덕들을 질서화시킬 때 우리 삶이 좋은 삶을 일굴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예수님의 덕을 닮은 8가지 내적 특성이 있을 때, 팔복을 소유할 때 우리는 천국이 임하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국이 임하는 행복한 삶, 좋은 삶이 있다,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별한 것은 뭐냐면 좀 특이한 것은 우리가 가난한 자 마지막에 의를 핍박을 받는 자가 모두 천국을 소유한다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도 천국을 소유하고 의를 핍박을 천국을 소유하는데, 그럼 그 중간에 여섯 가지도 사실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우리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좋은 있나니 좋은 삶, 행복한 삶 사나니 결국 위로를 받는다. 그 위로라는 것이 천국이 임하는 하나의 방식, 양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온유한 자는 또 땅을 기업을 받고 또 의의 주로 목마른 자들이 배부름 받고 긍휼의 자가 하나님의 compassion, 긍휼을 받는, 그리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아들 되는, 이것이 뭐 천국이 임하는 하나의 양상이죠. 그리고 모두 뭐냐, 이 팔복은 여덟 가지 내적 특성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천국이 임하는 어떤 그런 좋은 삶을 산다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걸 닮아가는 삶 속에서 여덟 가지 특성을 소유함으로 내적 특성을 갖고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임하는 좋은 삶을 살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닮아가는 열매 있는 삶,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13절, 14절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이 팔복의 초월적인 내적인 덕, 주님 나라 임하는 좋은 삶의 열매는 사회적으로 세상과 빛과 소금으로 드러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초월적인 이제 이렇게 팔복의 삶을 살고 또 사회 나에서는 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올바른 빛과 소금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팔복의 천국 임하는 좋은 삶 삶, 이건 자연스럽게 빛과 소금의 삶으로 이렇게 연결된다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찰스 웨슬레가 강조한 것처럼 팔복의 좋은 삶은 고독한 영성의 삶이 아니라 이웃사랑과 공공성에 이바지하는 사회적 영성으로 연결되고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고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실제 역사적으로 우리가 불란서혁명이나 러시아 혁명이나 이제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해가지고 이렇게 막 그 이제 맛을 잃은 소금이 되고 또 그래서 뭐 세상 밟히고 그렇게 했지만 이 찰스 웨슬레 때는 요한 웨슬리, 찰스 웨슬리가 강조한 것처럼 이때는 굉장히 이제 이 영성이 좋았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형상 닮아서 팔복을 소유한 천국이만 좋은 삶 살았는데 그것이 고스란히 그 영국을 변화시키고 좋게 하는 빛과 소금의 삶으로 그냥 그대로 이제 자연스럽게 묻어지고 표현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15절, 16절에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팔복의 삶을 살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가능케 하기 위해서는 교회의 공동체적인 장소성이 산 위의 동네에 폴리스에 위치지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가 산 위에 세워져야 한다. 그래서 이웃과 공동체에 도움이 되는 빛과 소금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는 산 위에 지어졌는 것입니다. 15절에서 교회는 등불이 등경 밑에 등잔대 밑에 있는 그런 숨겨지는 교회, 사사된 교회, 개교회주의 교회가 아니고 집안 모든 사람들이 비치는 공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분리된 골짜기에 숨겨진 게토화된 교회가 아니라 등잔대 위에 등불처럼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환하게 비춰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시선을 공적 시선을 발견하고 규범적으로 검증되어 줄 수 있고 공동선에 이바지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서 이런 팔복의 내적인 특성이 빛과 소금의 사이 영생사함으로 빛으로 이렇게 또 공동체적으로 사람들에게 빛이 될 때 교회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회개혁, 교회된 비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닮는 이 팔복의 좋은 삶, 그리스도 형상을 닮아는 이 팔복의 좋은 삶을 사는 천국 백성들이 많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천국 백성들의 삶은 자연스럽게 빛과 소금의 시민 특성으로 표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이 공동체적으로 이 백성들이 그러니까 빛과 소금의 삶을 살고 또 팔복의 좋은 삶 사는 이 백성들이 거주하는 산의 동네 교회 폴리스를 제대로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쉽지는 않지만 다른 방식으로 얘기하면 팔복의 특성, 알고 성장할 수 있는 교회의 환경, 산의 동네 폴리스를 잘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적 교회됨을 우리가 일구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폴리스 속에서 산의 동네 속에서 팔복을 소유한 빛과 소금의 삶, 좋은 삶 사는 백성들이 우리가 이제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런 차원에서 코로나19 시대에 한국 교회가 위기를 겪고 있지만 우리는 팔복을 소유한 산의 동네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잃지 않고 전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시험과 탄식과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과 기도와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 안에서 지속적으로 팔복의 좋은 삶, 빛과 소금의 좋은 삶, 산의 동네 교회 폴리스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모하는 여러분 삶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교회가 내적, 사회적, 공동체적으로 회복되고 주의 나라가 임하는 온전한 교회됨을 세워가시도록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열정과 눈물과 헌신과 순종과 사랑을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잘 들으셔서 감사합니다.